네, 지난주부터 이번 주까지 중국 내에서 최대 화제는 샤오미 전기차였습니다. 휴대폰 배터리를 만들던 샤오미가 전기차 시장에 도전한 지 3년 만에 최고급 세단 전기차 생산에 성공한 것이죠. 지난달 28일 저녁 베이징에서 레이진 샤오미 회장이 직접 2시간이 넘는 시간을 할애해서 샤오미가 자체 제작한 첫 전기차인 SU7을 소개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레이진 샤오미 회장은 오늘은 샤오미가 공식적으로 자동차 제조사가 된 날이자 중국이 테슬라 같은 위대한 회사를 탄생시킨 날이라면서 감격스러워했습니다. 샤오미의 전기차가 등장하자 또 한 번 대륙의 실수가 일어났다면서 가성비갑 전기차의 등장에 열광하는 사람들과 자동차 생산 업력이 전혀 없는 회사가 애플도 포기한 전기차를 만들어냈다는 사실을 믿을 수 없다면서 어떤 속임수가 있는지 또 차에 문제가 없는지 더 지켜봐야 한다는 회의론이 맞서고 있습니다. 일단 중국에서 샤오미 전기차의 인기는 선풍적입니다. 출시 닷새 만에 10만 대의 주문이 몰렸고 확약 주문도 4만 대에 이른다고 합니다. 주문이 몰린 탓에 벌써 차량 인도까지 대기기간이 최장 8개월까지 늘어났을 정도입니다. 지난 3일부터 고객에게 차량 인도가 시작됐는데 레이진 회장은 베이징 공장에서 열린 차량 인도식에서 1호 구매자에게 직접 차량을 전달하기도 했습니다. 저도 베이징 차오양구에 위치한 대형 쇼핑몰 허성후이에 마련된 샤오미 자동차 제1호 직영 매장을 방문했는데요. 이른 오전부터 샤오미 신차를 구경하려는 사람들로 북새통을 이뤘습니다. 매장 직원들도 하이테크 기업이 자동차를 만드는 건 샤오미가 처음이라면서 자부심을 드러냈습니다. 현장을 찾은 한 남성분도 모든 가전제품을 샤오미 제품을 쓰고 있다. 자동차도 샤오미 제품들과 연동되면 생활이 더 편리해질 것이라고 기대감을 나타내는 모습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홍보에 강한 샤오미답게 여러 혜택도 내걸었습니다. 이달 30일 이전 주문자에 한해 4.6리터짜리 차량용 냉장고와 고급 스피커, 가죽 시트 등의 옵션을 장착해주고 연내 주문하면 자체 개발 인공지능 자율주행 기술인 샤오미 파일럿 프로를 평생 제공하기로 한 것이죠. 업계 전문가들도 SU7의 성능에 반신반의하면서 만약 실제로 레이진 회장이 신차 발표에서 설명한 내용들이 그대로 구현된다면 전기차 시장에 또 한 번의 게임 체인저가 될 수 있다는 의견을 내고 있습니다. 그동안 중국 전기차는 글로벌 무대에서 BYD를 필두로 중소형 전기차 시장에서 두각을 보였습니다. 값싸고 경쟁도 덜한 시장을 집중 공략한 것이죠. 그런데 샤오미는 달랐습니다. 소형 전기차가 아닌 프리미엄 중형 세단 차량을 첫 작품으로 내놓았기 때문입니다. 우선 외관이 눈길을 끕니다. 포르쉐 타이칸과 거의 구분이 되지 않을 정도로 흡사한 디자인을 구현했습니다. 포르쉐뿐만 아니라 맥라렌, 포드 링컨 등의 디자인을 대놓고 차용했다는 점에서 짝퉁 논란도 일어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샤오미는 원래 그런 회사입니다. copycat으로 제품을 출시하고 제품을 대량 생산하면서 품질을 끌어올리는 게 이 회사의 주특기죠. 그래서인지 회사 자체는 짝퉁 논란에 크게 개의치 않는 분위기입니다. 지금 현재 자신들이 만들 수 있는 최상의 제품을 만들겠다는 기조로 보입니다. 시중에 뛰어난 제품을 조금씩 모방해서 기존 제품보다 조금 더 낫게 만들겠다는 것이죠. 레이진 회장이 신차 발표회 때 포르쉐, 테슬라 등과 SU7을 계속 비교하면서 SU7의 장점을 부각시키는 모습도 흥미로운 대목이었습니다. 프리미엄 세단임에도 불구하고 가격이 놀라웠습니다. 기본 트림은 21만 5,900위안, 한화로 약 4,012만원으로 테슬라 모델 3보다 3만 위안, 약 한화로 557만원 정도 쌉니다. 고성능 맥스 트림도 29만 9,900위안, 한화로 약 5,577만원으로 책정했습니다. 배터리 기본 가격이 2천만원을 넘어간다는 점을 감안할 때 처음 차를 만드는 회사가 2천여만원으로 이 정도 스펙을 구현했다는 것은 사실 믿기지 않습니다. 어느 정도 손해를 감수하고 차량 가격을 책정했다고 볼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그 밖에 기본 스펙도 4천만원대 차라고는 믿을 수 없을 정도로 고성능을 자랑합니다. 일단 차체 크기는 길이 4997mm, 폭 1963mm, 길이는 약 5m, 폭은 약 2m로 제네시스 G80과 비슷한 사이즈로 상당히 큰 편에 속합니다. SU7은 중국 배터리 기업 CATL이 개발한 차량 본체와 배터리, 전력 장치 등을 하나로 통합한 cell to body 기술을 적용했는데, 기본 모델은 1회 충전 주행거리가 700km로 테슬라 모델 3의 600km를 앞섭니다. 물론 중국 기준이어서 다소 부풀려져 있다는 것을 감안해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맥스 모델은 1회 충전 시 주행거리가 810km에 달한다고 홍보하고 있습니다. 특히 15분 충전 시 350km를 갈 수 있는데, 레이진 회장은 신차 설명회에서 테슬라 모델 3보다 100km를 더 달릴 수 있다고 강조하기도 했습니다. 이 밖에도 여러가지 디테일들이 눈에 띕니다. 고급 나파 가죽 시트를 사용했고 공기 저항 계수가 양산차 중에서 가장 낮은 0.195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스피커 개수도 무려 25개가 들어가고 돌비 애트모스를 지원한다고 하네요. 특히 좌석 헤드레스트에도 스피커가 장착되어서 주변 사람에겐 들리지 않고 운전자만 음악을 들을 수 있는 기능이 있다고 합니다. 저도 중국에서 차량을 타다 보면 한국말로 대화를 나눌 때 운전자가 중국 노래를 크게 틀어서 서로 불편한 상황이 벌어지기도 하는데, 이런 문제를 완전히 해결할 수 있겠네요. 트렁크 크기도 517리터로 넉넉하고 프렁크 크기는 105리터로 테슬라 88리터보다 더 큰 크기를 자랑합니다.
차내 수납 공간도 32개나 장착하고 있다고 하네요. 그리고 맥스 모델의 경우 100km까지 도달하는 속도가 2.78초로 포르쉐 타이칸 터보의 2.93초보다도 더 빠릅니다. 타이칸 터보가 3억 원대 차량임을 감안할 때 약 6분의 1 가격으로 이 같은 속도감을 즐길 수 있다면 일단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샤오미는 스마트폰, 휴대용 배터리를 만들던 회사였습니다. 하지만 차츰 영역을 넓혀가서 지금은 스마트폰을 비롯해 안 만드는 전자제품이 없을 정도입니다. 저도 중국에서 샤오미 로봇 청소기, 샤오미 공기청정기, 샤오미 포트, 샤오미 전자레인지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가성비가 뛰어나서 만족하면서 이용하고 있습니다. 이런 샤오미가 자동차 사업 진출을 선언한 것은 2021년 3월입니다. 자동차 업계는 샤오미가 3년 만에 이 정도 차를 양산하는 데 성공한 것에 경악을 금치하고 있습니다. 샤오미 미스테리라는 말이 나올 정도입니다. 이 미스테리가 가능했던 것은 중국 자동차 산업의 탄탄한 제조 생태계가 결정적 힘이 됐다는 평가입니다. 중국이 지난 20년간 글로벌 완성차 업체를 끌어들여서 축적한 기술력과 전폭적인 정부 지원을 토대로 완벽한 자동차 제조 생태계를 구축했고, 상상을 현실로 만드는 데 걸리는 시간을 크게 단축해줬다는 것이죠. 차를 대신 제조해줄 파트너가 있다는 것도 샤오미 미스테리에 한몫했다는 평가입니다. SU7 생산은 중국 국유 자동차 기업 베이징 자동차 그룹이 맡고 있습니다. 샤오미는 연간 20만 대 규모의 공장을 직접 지어서 향후 자체 생산 가능성도 열어뒀습니다. 샤오미는 베이징차 CATL과 함께 배터리 공장도 합작한다는 계획입니다. 레이 회장은 향후 10년간 전기차에 최소 100억 달러, 한화로 약 13조 원을 투자하겠다. 최소 5년 동안의 적자도 각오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밑지고 팔더라도 샤오미 자동차를 반드시 성공시키겠다는 레이쥔 회장의 의지가 읽히는 대목입니다. 또 샤오미가 무서운 것은 자체 운영체제 하이퍼OS로 자동차와 스마트폰, 가전을 끊김없이 연결할 수 있는 사실상 유일한 회사라는 점입니다. SU7과 기존 가전통신 제품이 성공적으로 연동될 경우 샤오미는 전례 없는 사물 인터넷 생태계를 형성할 수 있습니다. 휴대폰은 물론이고 집안의 공기청정기, 에어컨, 로봇 청소기, 냉장고, 세탁기 등이 차량과 연동돼 더 다양한 소비자 요구를 충족시킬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또 이렇게 쌓일 데이터베이스는 샤오미의 또 다른 자산이 될 수 있습니다. 미펀으로 불리는 샤오미 팬들의 충성도도 더 높아져 최소한 중국 내에서 하나의 생태계 구축이 가능해질 수 있다는 것이죠. 하지만 SU7이 진짜 대륙의 실수가 될 수 있다는 반격도 만만치 않습니다. 실속 없는 소문난 잔치처럼 요란한 한바탕 소동에 그칠 것이란 지적이죠. 먼저 800km의 주행거리가 과장돼 있다는 지적이 많습니다. 시승을 해본 사람들이 실제 주행거리는 약 500km 수준에 불과하다는 분석을 내놓고 있습니다. 배터리 성능을 최적의 온도와 최적의 주행 상황을 감안해서 과장해서 홍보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실제 주행거리는 이에 훨씬 미치지 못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뒷좌석 공간이 너무 협소한 점 등 편의성이 떨어진다는 지적도 있습니다. 무엇보다 안전성 논란이 샤오미에겐 뼈아픕니다. 실제 중국 내 소셜미디어에서는 시승 운전 중 사고 영상도 잇따라 올라오면서 화제가 됐습니다. 도로를 주행하던 SU7 차량이 앞서가던 차를 들이받고 선 모습, 연석에 부딪힌 뒤 휠이 찌그러지고 타이어가 펑크난 모습, SU7이 통제력을 잃고 도로를 벗어나 도로 연석에 부딪히는 장면 등인데요. 이 장면을 본 네티즌들 사이에서 샤오미가 제대로 차를 만든 게 맞냐는 안정성 논란이 불거지고 있는 것이죠. 생산 초기 차량 결함일 가능성도 제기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탓에 생명을 다루는 자동차를 출시하면서 일단 출시하고 부족한 점은 차차 고쳐나가는 기존 샤오미 전략을 그대로 답습하고 있는 것 아니냐는 의심의 눈초리도 있습니다. 이에 샤오미 측은 운전자가 초보였기 때문에 커브길에서 급가속을 했다. 사고는 차량 결함과는 아무런 관련이 없다. 도로 상황이 복잡했다. 또 구체적인 원인은 조사 중이다 라고 입장을 밝히고 있습니다. 또 정지 상태에서 2.78초 만에 시속 100km에 도달하는 SU7의 성능 탓에 운전자가 이를 다루기 까다로울 수 있다는 설명도 내놓고 있습니다. 차량은 사람의 생명과 직결된다는 점에서 안전성과 제품 신뢰성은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가치입니다. 애플이 자동차 생산을 포기한 여러 이유 중 하나가 안전성을 담보한 완성차 품질 확보에 어려움을 느꼈기 때문입니다. 그런 점에서 초기 제품 안정성 논란은 샤오미 SU7 돌풍의 제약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실패를 견딜 수 있는 체력과 자본력을 갖추고 있다는 점은 샤오미를 만만하게 볼 수 없게 만드는 요소입니다. 샤오미가 뚝심 있게 자동차 사업을 밀어붙인다면 자동차 업계의 판도 변환을 이끌게 될 가능성도 적지 않다는 업계 전망도 많습니다. 중국 정부의 전폭적 지원도 샤오미의 든든한 뒷배경입니다. 그래서 샤오미의 전기차 실험을 단순히 중국의 또 다른 전기차 회사의 출현으로 보기 힘든 이유입니다. 자동차 업계에서도 샤오미가 어떤 성적을 낼지, 실제 SU7이 어떤 퍼포먼스를 보여줄지 흥미로운 눈으로 지켜보고 있습니다. 샤오미의 도전을 긍정적으로 바라보는 쪽에서는 이번 SU7이 자동차 전자 제품화의 포문을 여는 역사적 시발점이 될 수 있다는 전망도 내놓고 있습니다. 샤오미의 실험이 어떤 결말을 맺을지 한번 지켜보시죠. 지금까지 베이징에서 이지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